안녕하세요, 헝롱코리아입니다. 오늘은 4호 전차죠. 4호 전차 F2 타입. 그 포션이 긴 게 F2 타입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제품은 프로 버전이고요. 프로 버전이긴 하지만 road wheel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. 대신에 road arm은 다 메탈로 되어 있어요. 그 다음에 궤도, sprocket 휠, idler wheel은 메탈로 되어 있고요. 주포 recoil이 안 되죠. 이거는 주포 recoil이 안 되고, 지금 보시는 것들은 이제 순정 상태 그대로죠. 이거는 헝롱에서 판매되는 제품 그 상태 그대로예요. German gray가 기본으로 도색되어 있긴 하지만 실제 German gray보다는 약간 블루기가 좀 많고 좀 밝은 편이긴 하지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 상태로도 괜찮긴 한데 의뢰하신 분이 사막색을 원하셨고 또 어느 정도 실제 전투에 투입된 상태의 그 정도의 디테일을 원하셨어요. 네, 이게 작업이 완료된 상태입니다. 작업 기간은 한 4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4일 정도 걸렸고 사막 색깔로 도색을 했는데 dark yellow를 썼어야 되는데 weathering을 하게 되면 좀 어두워지거든요. 그래서 밝은 색깔을 썼어요. 걸프전 사막 색깔이 또 있더라고요. IPP사에서. 일단 그걸 도색을 하고 밝은 브라운 색상으로 weathering을 줬더니 제 색깔이 나오는 것 같아요. 메탈 쇠사슬이죠. 쇠사슬도 한번 추가를 해봤고요. 하부 쪽은 흙이 묻은 표현을 한번 재현을 해봤어요. 궤도도 한 칸을 더 추가해서 좀 늘어질 수 있게.
넉넉하죠? 넉넉하게 작업을 했습니다. 대신 넉넉한 만큼 급회전이라 할 경우에 궤도가 이탈할 우려가 있으니까 이런 제품들은 좀 조심하게 굴려야겠죠. 이런 것들도 벌써 올라와 있네요. 보시면은 자, 이런 부분도 디테일을 한번 잡아봤고요. 녹슨 표현들 작업을 했고요. 이 부분들도 보면은 다 흙 표현을 다 한 겁니다. 다 했고, 실제 전차에서 이 소화기가 있는데 소화기가 빨간 색깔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실제는 위장 색깔랑 같은 색깔이라고 하는데 저는 일부러 빨간 색깔을 했어요. 좀 약간 포인트가 좀 필요할 것 같아서 뭐 이건 뭐 제가 첨부한 뭐 그런 느낌이고요. 보시면은 다른 업그레이드 사항은 거의 없었고요. 거의 없었고, 이거 보이시나요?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열 수가 있어요. 열고 대용량 배터리를 추가하고 배터리를 빼지 않고도 여기서 바로 이렇게 꼽아서 충전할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. 그죠? 충전이 다 되면은 파란불이 들어오고, 파란불이 들어오면은 빼서 막고 다시 주행을 하면 됩니다. 자, 그렇게 작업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문 열리는 부분은 안쪽은 다 흰색으로 더 마감을 했어요. 요 번진 부분들은 일부러 닦진 않았어요. 또 자연스러운 것 같아서 닦진 않았고, 그 다음에 스위치도 요 위에 있겠죠. 그 다음에 여기도 열리고요. 자, 이렇게. 자, 문이 많이 열려요, 생각보다. 메인보드는 7.0 보드고요. 뭐 이렇게 리뷰를 간단하게 해드렸고요. 주행 영상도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KC 마크 있고요. 그 다음에 조종기 먼저 켜시고 탱크를 켭니다. 그 다음에 시동 버튼.
이상으로 독일 4호 전차 사막색 버전 간단한 설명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